예, 반갑습니다. 자, 나머지 정리 활용 파트. 또 계속해서 어떤 숫자를 치환해야 될지 항상 눈여겨보라고 했었죠. 10의 39승을 99 곱하기 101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. 아, 바로 팍 보이네. 99, 101. 숫자 이뻐 안 이뻐? 안 이쁘죠 우리 친구? 그래 안 그래? 100으로 치환할까? 100? 아니면 10으로 치환하던가? 그럼 100으로 치환할까 우리 100? 그 다음에 x를 100으로 치환할까? X를 100으로 치환합시다. 오케이. 항상 숫자가 큰 수가 나오면 이쁜 숫자로 치환하라고 했잖아. 99, 101 안 이쁘잖아. 100으로 치환하자. 그럼 이 100은 10의 제곱이죠 우리 친구. 그래 안 그래? 그럼 10의 39승이니까 10의 제곱으로 하면 19, 그 다음에가 10이 하나 더 남죠. 그러니까 38승이지. 39승. 됐나 우리 친구? 이놈은 이제 10의 제곱에 마이너스 1이 되겠지. 오케이? 그 다음에 이놈은 10의 제곱에 플러스 1이 되고, 그때 몫이 있을 테고. 그래 안 그래 친구? 나머지는 99 곱하기 101로 나눴으니까 뭐 약 9900보다는 작겠죠. 그렇죠? 이쁘게 적자 우리 친구. 100을 x로 치환했으니까 x의 19승 10 곱하기 그 다음에 x-1 x 뿔 1. 그렇죠? 됐습니까? 그러면 2차식이니까 나머지는 1차식 이하 ax 플러스 b로 놔두면 되겠지. 됐습니까 우리 친구? 그럼 a하고 b만 구하면 되죠 우리 친구? 그러면 나머지 정리에서 x에다 몇을 대입해? 2를 대입하면 10은 그렇죠? A 플러스 b가 되고, 이번에 x에다 몇을 대입해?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되죠? 그럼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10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니까 사라지고, 더하면 0은 그렇죠? 사라지고 2b죠. 바로 b는 0이고 b가 0이면 a는 몇이 돼요? 10이 되죠. 그래서 나머지는 10x가 되는데 이 x가 몇이었어 우리 친구? 100이었죠 우리 친구? 100. 됐나요 친구? 바로 나머지는 100 곱하기 10이니까 1000이 되겠네. 1000. 그럼 1000은 99 곱하기 101보다는 작지. 그래 안 그래? 그렇죠? 이게 뭐냐 9900이니까 항상 나눈 수보다 적어야 돼 우리 친구. 1000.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 항상 이렇게 치환하는 거, 이쁜 걸로 치환하는 거. 됐나요 우리 친구? 예.